12월 18일자 말씀 베드로전서 3장 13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13절에서 22절까지 우리 한 절씩 자 여러분들이 교독하겠습니다. 저부터 읽겠습니다. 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8명이라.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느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우리가 해를 입는 이유는 사실은 우리가 선을 행하지 않기 때문에 해를 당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억울하다 이야기를 하지만 사실 따지고 보면 이렇게 억울한 일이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떤 억울하다라고 느껴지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될 때 우리가 한번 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 번쯤은 우리의 태도, 행동, 우리의 삶, 나의 과거, 나의 역사를 한번 좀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이 본문 13절은 아주 중요한 원리를 가르쳐 주죠. 선을 행하는데 누가 해야겠냐?
우리가 정말 선을 행했다면 누가 나에게 해를 가하겠느냐. 이것이 일단 우리가 기억해야 할 기본적인 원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억울한 일을 당했다라고 생각할 경우에 그것을 단순히 억울한 일이기 때문에 다른 상대방을 탓하는, 비방하는, 공격하는 그런 구실로 삼을 것이 아니라 한 번쯤은 나를 돌아볼 필요가 있다. 과연 내가 선을 행하는 일에 힘을 썼는가를 한번 점검하고 되돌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대원칙입니다. 대원칙. 그러나 우리가 정말로 선을 행하는데도 해를 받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14절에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의를 위해서 고난을 받는 경우가 있다. 그런데 그러한 경우에는 복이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라, 근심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15절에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사람들이 그러면 이제 궁금해할 겁니다. 너희 마음에 도대체 그와 같은 선을 행하게 만드는 힘이 무엇이냐? 너희가 행하는 이 의로 말미암아 이와 같은 고난을 당하고 있는데 그 소망, 그 평안의 근거가 무엇이냐라고 질문하는 자들에게 항상 대답할 것을 준비하라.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소망이요 평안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내가 당하는 의, 그리고 그 의를 위해서 기꺼이 고난받는다라는 사실을 가르쳐주라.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16절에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이 선한 양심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선한 양심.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에게, 너희가 행하는 그 의로 말미암아 욕하는 자들에게, 너희가 행하는 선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비방하는 자들에게 선한 양심으로 대하라. 그렇게 함으로써 그들에게 부끄러움을 당하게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선을 행함으로써 고난을 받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선을 행함으로 비방을 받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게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비방을 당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행하는 이유 때문에 당시 로마인들로부터 비방을 당하고 조롱을 당하고 멸시를 당하고 해를 당하고 고통을 당하는 그러한 상황들을 경험을 했죠. 근데 그러한 상황 가운데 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이 선한 양심을 갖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온유함과 두려움으로 대응함으로써 그들에게 오히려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라. 이것이 예수님께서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권면하시는 말씀입니다. 17절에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 우리들을 비방하는 자들에게 끝까지 선을 행함으로써 그들에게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다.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러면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 일단 1차 대원칙은 우리가 고난을 받거나 비방을 받으면 일단 1차적으로 우리를 점검하되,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 정말 선을 행함으로써 고난을 받는 경우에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선 행하기를 포기하지 말라, 의 행하기를 포기하지 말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보여주신 본이다라는 사실을 18절부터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그러니까 의인이신데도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해서 죽으셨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의 본을 우리 모두에게 보여주셨음을 이야기하죠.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여 죽으심을 당하셨다. 그런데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아주 중요한 본질적인 메시지가 이제부터 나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정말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의를 행함으로 고난받는 그러한 본을 보여주셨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근데 그것을 행함으로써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그렇게 행함으로써 어떤 결과가 나타나는가를 가르쳐줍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하나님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었다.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의인으로서 고난을 당하고 멸시를 당하고 비방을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어떤 결과가 나타나게 됐냐면 죄인들을, 불의한 자들을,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시는 역사를 일으키셨다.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셨지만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셔서 그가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셨다. 자, 이 말씀을 어떻게 우리가 묵상을 해야 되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고난을 당하심으로써 그의 육체는 비록 죽임을 당했고 그의 육체는 비록 조롱을 당하였지만 그 육체의 죽임과 조롱과 고난을 통해서 그의 영이 살리심을 받았다. 바꿔 말하면 영의 권능을 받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옥의 영들, 그러니까 옥에 갇혀있는 영들에게 선포함으로써 그 갇혀있는 영들을 자유케 하고 해방케 하고 하나님께로 인도하실 수 있는 그 영적인 권세와 권위와 능력을 받으셨다. 그러므로 이것은 바꿔 말하면 무엇을 말하는가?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처럼 선을 위하여 고난을 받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해서 고난을 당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 때문에 비방을 당하고 멸시를 당하고 고난을 당할 때, 비록 우리의 육체는 고난을 당하지만 그때 비로소 우리의 영은 살리심을 받아, 권능을 받아, 하늘의 신적 능력을 받아 옥에 갇혀있는 영들을 자유케 할 수 있는 복음의 능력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복음의 본질적인 메시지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할 때 그것이 헛된 일이 아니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행하기 위하여 조롱을 당하고 불의함을 당하고 손해를 당할 때 그것이 절대로 우리에게 헛된 일이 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그것을 통해서, 그 과정을 통해서 마치 예수 그리스도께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여 억울한 고난을 당하시고 죽음으로 말미암아 그 영이 다시 살리심을 받고 옥에 갇혀있는 영들을 자유케 하고 해방케 하고 그들을 구원하실 수 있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으실 수 있었듯이, 이 땅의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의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비방과 조롱과 멸시와 핍박을 기쁨으로 감당하고 받아들일 때, 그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어지고 부어졌던 그와 동일한 권능을 받아 이 땅에 소금이 되고 빛이 되며 정말로 일어나 빛을 발하는 옥에 갇혀있는 영들에게 그 자유와 해방을 선포할 수 있는 그와 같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권세를 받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사도 베드로가 우리에게 약속해주고 계십니다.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자, 지금 이 옥에 있는 영들이란 것은 어떤 자들을 의미하냐면 노아의 방주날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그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지 않고 심판받았던 자들, 그와 같은 자들을 향한 선포다라는 거예요. 이 노아의 방주는 사실은 마지막 때를 비유하는 말씀으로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을 앞두고도 시집가고 장가가고 술에 취해서 하루하루를 보내던 당시 그 노아의 방주 심판 전에 있었던 당시 그 거역하는 자들의 삶의 모습을 이 마지막 때에 불순종하는 자들에 비유하셔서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이 노아의 날 방주 동안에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는 것은 이 마지막 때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고 여전히 악을 행하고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자들을 일컫는 의미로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됩니다. 자, 근데 21절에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자, 그 노아의 날 방주에 그 노아의 날 그 하나님의 물 심판을 통해서 모든 자들을 심판하시잖아요. 근데 그 물은 결국 무엇을 상징하는 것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상징한다. 그리고 그 죽으심을 통해서 부활하심을 상징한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너희가 받는 세례의 의미다. 그러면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불의한 자를 위해서 죽고 고난을 받고 비방을 받아 너희의 육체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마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다시 살리심을 받게 될 것이고, 그것이 바로 세례의 의미다. 그러므로 이와 같은 물세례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권능을 받는다 라는 것은 결국 궁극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가? 선을 행함으로써 고난당하는 삶을 의미하는 것이다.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해서 고난당하는 삶을 의미하는 것이다. 그리스도의 가르침과 진리를 따르기 위해서 우리의 육체가 비방당하고 조롱당하고 멸시받는 삶을 의미하는 것이다. 그것이 바로 물 세례가 담고 있는 의미다.
그래서 우리는 그와 같은 세례를 통해서 단순히 우리의 육체에 더러워진 것을 씻음받는 수준이 아니라 우리의 양심이 다시 태어나는 역사를 경험하게 된다. 다시 태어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느니라. 마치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게 되셨듯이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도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불의한 자를 대신하여 못 박히고 비방당하고 멸시당하고 공격당하는 그와 같은 고난을 통하여 우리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을 받아 이 땅의 마지막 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거역하고 있는 자들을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오게 하는 그런 놀라운 빛의 사명을 감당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오늘 사도 베드로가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권면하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마지막 때에 정말 우리가 앞으로 마지막 때에 정말 예수님께서 예언하셨듯이 참 다양한 그 선을 위하여 참으로 고난을 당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 때문에 멸시를 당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지키기 위해서 조롱당하는 육체의 고달픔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그 육체의 고달픔을 통해서 우리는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권능을 소유하게 될 것이고, 바로 그와 같은 권능으로 말미암아 마지막 때에 여전히 하나님을 거역하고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에 여념이 없던, 마치 노아의 날 전날에 있었던 세상 사람들과 같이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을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오게 하는 빛의 사명, 소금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요새 우리가 참 여러 가지 이 코로나를 통해서 다양한 종류의 어려움을 특별히 교회가 많이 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특별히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회가 오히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권능을 누릴 수 있고 복음의 권능에 더 깊이 뿌리를 내릴 수 있는 귀한 기회라는 사실을 우리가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게 되기를 바랍니다. 다니엘이 왕의 조서에 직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하루에 세 번 하나님 앞에 무릎 꿇기를 포기하지 않았듯이, 우리가 비록 여러 가지 종교의 자유, 예배의 자유, 또 예배 전에 다양한 방해와 핍박과 제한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어떻게 해서든지 모이는 일에 힘을 쓰는 그와 같은 돌파를 통해서 한국 교회는 더욱 강력한 영적 권능을 기름 부음 받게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다니엘이 하루에 세 번 변함없이 흔들림 없이 예배 자리에 나갔다라는 것은 어떤 희생도 감수해서라도 모이는 일에 힘을 썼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앞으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우리가 원하는 시간에 예배 드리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예배 장소에서 예배 드리지 못하는 때가 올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새벽에 모여서 예배를 드려야만 할 때도 있고요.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때로는 우리가 이렇게 좋은 예배당을 두고도 저 구석에 있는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는 표지판도 제대로 없는 지하실에서 몰래 예배를 드려야 하는 그런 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지막 때는요, 제한을 둬서는 안 돼요. 우리가 예배 자리에 나오는 일에 있어서 제한을 두면 안 됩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고, 어떤 방해가 있을지 모르고, 어떤 훼방이 있을지 모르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시간에 어떤 자리에서 어떻게 예배를 드릴지에 대해서 완전히 내려놔야 됩니다. 우리가. 그런 상태에서 하루에 세 번 왕의 조서에 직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동일하게 변함없이 변동없이 예배 자리로 나아가 예배하는 일에 훈련이 되어져야 돼요. 그와 같은 영적인 돌파가 우리 안에서 일어나야 됩니다. 우리 교회 안에 그와 같은 영적인 돌파가 일어나야 돼요. 그래서 관원들이 우리 예배 시간에 검문하러 오겠다 그러면 그 관원들의 눈을 피해서 새벽에 몰래 모이는 그런 돌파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이 교회에 와서 죽을 치고 진을 치고 있다 그러면 이 자리가 아닌 다른 제3의 장소에서 몰래 우리끼리 카톡을 돌려서 모이는 그런 돌파와 열정이 우리 안에 훈련되어져야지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이 영적인 돌파를 통해서 정말 이 세상에 이 흑암이 깊이 지배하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 빛을 발할 수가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코로나가 우리 한국 교회와 우리 모두에게 아주 좋은 또 중요한 훈련의 기회를 저는 주셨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이 그와 같은 마지막 때에 훈련 도구로 이와 같은 시간들을 저는 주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억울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이것을 우리가 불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오히려 우리가 이러한 기회를 마지막 때에 깨어있고 각성된 그런 그리스도인으로서 다시 태어나는 물세례의 기회로 우리가 받아들이고, 다시 한번 이 모든 코로나 팬데믹 이 사태를 통해서 한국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그안에진리교회뿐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교회가 새롭게 다시 태어나는 거룩한 영적인 돌파가 일어나 마지막 때에 옥에 갇혀있는 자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할 수 있는 권능 있는 그런 교회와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이 시간 한번 합심하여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 영적인 돌파들이 일어나게 도와주십시오. 환경에 눌려있는 자들이 아니라, 상황에 눌려있는 자들이 아니라, 그 어떤 상황과 어떤 환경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일에 제한이 없게 하시고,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주저하지 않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예수 그리스도를 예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가르치고 지켜 행하기 위해 하나님 어떠한 대가와 어떠한 수고도 아끼지 않는 하나님 그런 영적 돌파가 일어나는 이 땅의 모든 교회와 우리 그안에진리교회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나라와 민족을 위한, 열방을 위한 특별 금요 철야 기도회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 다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지금 이 시대, 이 마지막 때의 시대를 제대로 분별하게 도와주십시고, 우리가 함께 이 나라와 열방을 위해 중보하며 마지막 때의 그리스도인으로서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아버지, 이 시간 기도합니다. 오늘 이 시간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사칼라야라야라야라야라카 하얄라카 얄라야라야라야라야라카 얄라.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마지막 때에 주님, 우리의 영혼이 깨어나 하나님 거룩한 영적인 돌파들이 일어나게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르기 위하여 어떠한 제한도 두지 않게 하시고, 어떤 제약도 두지 않게 하시고, 어떠한 수고와 희생도 감수하여 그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우리 마지막 때에 성도들이 다 되게 도와주십시오. 그와 같은 영적인 돌파를 통하여 하나님 부활하신 그리스도에게 허락하셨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들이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과 교회 가운데 부어져 하나님 빛을 발하는, 흑암의 지배를 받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 빛을 발하는, 옥에 갇혀있는 자들을 그리스도께로 이끌어가는 하나님 그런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되도록 우리를 사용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저희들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깊이 새기고 기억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기 위하여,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르기 위하여 어떠한 제한도 우리의 삶에 두지 말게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그동안 너무나 편안하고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방식으로 예배 생활을 해왔지만, 그러나 이번 팬데믹을 통해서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이제 정말 우리의 자아가 죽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위해서 온전히 수고하고 희생하고 헌신할 수 있는 그런 교회와 그리스도인들로 다시 태어나게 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심을 인해 감사합니다. 주님, 그러한 기회로 삼아 이 땅의 모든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세례를 받고 다시 태어나는 하는 그런 귀한 부흥의 역사가 시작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밤 우리 12월 2020년 마지막 금요 철야 기도회가 있습니다. 특별히 나라와 세계를 위해서, 특별히 미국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마음을 합하여 중보하며 나아갈 때 주님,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흑암의 세력들은 물러나고 사탄 마귀의 계략들은 끝이 나고 하나님의 강력한 부흥의 파도가 시작이 되어지는 2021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